안녕 신입생 여러분, 우리는 제8대 회장단이야. 얘들아, 입학 너무 축하하고 우리 선배들이랑 같이 학교생활 즐겁게 했으면 좋겠어.
학교 생활 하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 우리한테든 선배한테든 물어보면 좋겠어.
얘들아, 입학 축하해.
자, 반갑습니다. 1학년 일반 친구들. 1년 동안 우리 즐겁게 한번 생활해 봅시다. 화이팅!
얘들아, 만나서 반가워. 입학 축하해요.
1학년 3반 친구들 입학을 축하해.
아, 4반 입학 축하한다, 얘들아. 좀 이따 보자.
얘들아 안녕. 반가운 쌤 1학년 5반 담임 선생님이야. 우리 1년 동안 잘 지내보자. 화이팅!
자, 신입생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새 환경이 바뀌면 정말 어색하고 적응하는 게 참 힘들죠. 저도 선생님도 이 학교를 오래 오게 돼서 여러분들하고 똑같이 적응해야 되는 그런 숙제를 안고 있는데, 자, 모든 건 다 마음먹기 달린 것 같아요. 우리 열심히 파이팅해서 빨리 적응합시다. 환영합니다.
여러분 입학 축하합니다. 10반 화이팅!